안녕하세요, 르네입니다. 시즌9 혼령사 엔드 빌드 발라잔 깃털 일제사격 입문 가이드입니다. 현재 문양 평균 레벨 70, 명품화 상태는 좀 많이 심각한 상태인데도 나락 100단에 무난하게 밀었습니다. 사실 지금 여기서 당장 질 욕심을 내면 고점을 조금 더 끌어올릴 수는 있는데요. 그러면 생존이 많이 어려워지거든요. 지금은 다들 성장기잖아요. 저도 역시 spec up 중이고, 그래서 잘 안 죽으면서 문양 100렙을 무난하게 찍을 수 있는 밸런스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가이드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또 깃털 일제사격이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spec up을 하면서 갈키발톱이랑 짓손 둘 다 써봤거든요. 확실히 깃털 일제사격이 압도적으로 좋더라고요. 갈키발톱이랑 짓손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 입문용으로는 깃털 일제사격을 권장드리고 스킬 레벨과 정복자 레벨이 좀 오르시면 갈퀴발톱과 짓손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저도 요거 두 개도 추가로 가이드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빌드의 메커니즘입니다. 이 빌드의 핵심 코어템은 발라잔 바지입니다. 가시 피해를 중독 피해로 바꿔서 뻥튀기 시켜주는 바지예요. 위상을 보시면 공격할 때마다 이 근거리 적에게 내 가시의 1.5배만큼의 중독 피해를 줄 수 있고, 또 이 중독 피해는 가시로 반격할 때마다 내가 적에게 맞을 때마다 최대 4배가 증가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즉 내가 때리면서 적에게 잘 맞으면 내 가시 피해의 최대 6배에 해당하는 중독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강력한 것이 현재 제 세팅 기준으로 사냥할 때는 가시가 11,000 정도 되고요. 이 가시의 6배에 해당하는 중독 피해에 각종 고변산이 더해져서 핵심 지속 효과인 독귤 공명으로 한 번 더 증폭돼서 터지기 때문에 이렇게 다수의 몹에게 맞으면서 딜을 넣을 수 있는 환경이라면 매우 강력한 데미지가 뽑히게 됩니다. 다만 여기에는 큰 단점이 있는데요. 결국 내가 먼저 때리면서 적에게 맞아야 합니다. 기왕이면 이 바지의 중독 스택을 빨리 쌓기 위해서 다수의 적에게 맞을수록 좋은데요. 때문에 단일 보스전, 그 중에서도 이 쫄몹을 거의 뽑지 않는 보스라면 굉장히 좀 안습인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바지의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이 가시 빌드들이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단점이 이 친구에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펙이 애매할 때는 그렇게 높지 않은 단수의 보스를 잡는데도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단순합니다. spec up을 잘 해주시면 됩니다. 그 시즌 보석 중에 아래선 우상처럼 쫄몹이 튀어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나왔을 때 보스전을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피해 주교처럼 쫄몹이 아예 없는 보스 같은 경우는 그냥 아예 이 쫄몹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보스전 하는 것도 방법이기는 한데 이게 조금 짜치긴 하잖아요. spec up을 잘 하시면 100단 정도까지는 보스 상관없이 그냥 두들겨 팰 수 있는데 그 이상부터가 좀 문제입니다. 추가로 이 빌드를 굴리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 스킬 역습을 사용하면 최초 3초간은 모든 공격을 회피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발라잔 바지의 아랫줄 효과인 가시 반격의 효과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느냐? 이 바지 설명을 잘 보시면 이 중독 피해의 증가 효과는 최대 5초가 지속됩니다. 즉 반격할 때마다라고 했으니까 이걸 스택이라고 생각하면 여러 마리의 적에게 가격이 당하면 한 번에 풀 스택이 쌓인다는 소리거든요. 즉 일단 맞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일단 몹에게 좀 맞고 나서 한 1, 2초 지난 다음에 역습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역습을 먼저 누르면서 적들을 상대하면은 데미지 로스가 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꼭 맞고 역습을 누르는 습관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러면 역습을 안 쓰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PTR에서 초반에는 이 빌드가 역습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역습을 안 쓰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 윗단으로 올라갈수록 감당이 안 되니까 결국은 이 스택이 쌓일 때까지만 맞고 역습으로 버티면서 보호막을 유지해서 끈보 고변산 효과 다 받으면서 딜링을 하는 게 결국은 빌드 고점이 더 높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역습을 쓰는 것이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추가로 이 핵심 기술을 계속 쓰기 위해서는 자원관리가 필수인데요. 이 자원관리의 일환으로 이 인내 패시브를 활용합니다. 궁극기로 교묘한 패시브를 돌려서 역습이나 이 철갑 가죽을 얹어서 이 인내를 타이밍에 맞게 발동을 해주셔야 몹핵이 적을 때도 자원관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철갑 가죽이 없을 때는 역습으로 이 자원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역습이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킬 슬롯입니다. 왼쪽부터 와류, 철갑가죽, 역습, 유린자, 사냥꾼, 깃털 일제사격입니다. 유린자는 추가 타수 이외에도 이 들불 문양으로 스킬 쿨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스킬입니다. 사냥할 때 유린자를 잘 유지해줄수록 스킬 쿨 관리가 쉬우실 겁니다. 추가로 이 독성 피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요거는 제가 가시 명인인 두나님과 함께 연구 중인데, 이게 가시 고변산 업그레이드는 발라잔 바지의 중독 피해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가 현재는 정배라서 차라리 신중한 독성 피부로 도끼 공명을 자주 터트리는 게 유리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추가로 연구를 해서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면 요거 다음 가이드에 적용해서 또 소개해드릴게요. 직업 전문화는 재규어 재규어입니다. 다음은 공속과 극확 세팅입니다. 이 가이드에서는 깃털 일제사격의 최대 12프레임, 그리고 극확은 일단 공속을 맞추고 세팅합니다. 산눈을 활용하기 때문에 극확은 심화 버전에서 추가로 세팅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깃털 11프레임 역시도 심화 버전에서 세팅할 것 같습니다. 공속 12프레임을 맞추기 위해서는 140.4%의 공속이 필요하고 아이템에서 55.4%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에서는 별반지, 장갑, 링 이렇게 세 부위에서 공속을 맞출 수 있는데요. 초반이라서 어핏 공속 세팅이 원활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애매하시면 123.8%로 13프레임을 세팅하셔도 무관합니다. 사실 저도 아직 강화가 다 안되고 세팅이 안 돼서 그냥 13프레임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용병에서 간헐적으로 공속 10%를 얻기 때문에 아이템의 45.4 정도만 일단 맞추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요거는 반상시 12프레임입니다. 다음은 시즌 파워입니다. 주입은 부식성 증기가 가장 좋은데요. 사실 다른 거 꽂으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주입은 몬스터의 특정 효과를 억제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거 꽂으셔도 됩니다. 비전은 조각난 핵과 병에 담은 바람이 필수고요. 나머지 한 개가 취향입니다. 자원관리에 도움이 되는 반응하는 수핵이나 몬스터들의 보호막을 파괴할 수 있는 강력한 합금 정도를 추천드릴게요. 촉매는 붕괴를 추천드리고 깃털 일제 사격에 연결해주세요. 보석은 알에서 온 우상, 폭군의 파멸, 부정의 문장입니다. 다음은 아이템 세팅입니다. 투구는 충의의 어깨걸이입니다. 피감 업픽이 가장 중요하고 모능과 이속도 업픽이면 더욱 좋습니다. 위상 효과는 재규어 기술인 역습, 유린자, 사냥꾼의 쿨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너무 낮지 않은 것을 세팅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명품화는 피감 3저격입니다. 갑옷은 티리엘이 추천드립니다. 역시 피감 업픽이 가장 중요합니다. 명품화도 피감 3저격이에요. 장갑은 맹렬한 싸움꾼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옵션은 민첩, 생명력, 공속을 추천드리고 담금질은 신비한 원 위력의 보호막 생성량입니다. 나중에 짓손으로 넘어가실 분들은 보호막 생성량 대신에 짓손 크기 붙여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바지는 발라잔입니다. 가시와 철벽이 업픽이면서 위상 수치가 높은 것을 권장드릴게요. 업픽 우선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명품화는 철벽 3저격이에요. 신발은 결투사입니다. 옵션은 방어도 업픽이나 민첩 이속입니다. 반드시 방어도 업픽으로 챙겨주세요. 담금질은 와류 크기의 이동 속도입니다. 명품화는 방어도 한두 번에 와류 크기 한 번 정도 추천드릴게요. 저처럼 이 라헤어의 방패 돌진을 꼴보기 싫은 분들은 방어도 한두 번 정도 저격해주셔야 됩니다. 라헤어를 방어 쪽으로 찍으시는 분들은 방어도 저격 안 하시고 와류나 민첩에 저격하셔도 괜찮아요. 양손 무기는 반드시 육척봉을 사용하고 위상은 평원의 힘입니다. 옵션은 민첩, 생명력, 행적 주자원 회복 고정입니다. 담금질은 재규어 전당과 신비한 원 위력입니다. 명품화는 재규어 전당 3저격이에요. 목걸이는 자만의 위상을 사용하고 옵션은 민퍼, 강력함, 정점 이렇게 3옵션이 가장 좋습니다. 담금질은 신비한 원 위력 고정에 방어를 생각하신다면 방어의 견고함, 빠른 궁쿨을 생각하신다면 자원의 사냥꾼 재감입니다. 요거는 취향 선택해주세요. 명품화는 강력함 3저격이 가장 좋습니다. 반지 1은 별반지입니다. 공속 극확이 업픽이면 세팅 난이도가 확 내려갑니다. 일단 스타팅이니까 일단 나오는 별반지 사용하시면 되겠죠. 명품화는 공속 또는 극확인데요. 요거는 세팅마다 조금씩 달라집니다. 반지 두 번째는 튀어오르는 위상을 사용합니다. 옵션은 민첩, 생명력, 공격 속도입니다. 담금질은 신비한 원 위력에 사냥꾼 재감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명품화는 신비한 원 3저격을 해주세요. 다음은 룬워드입니다. 룬워드 1은 방어구의 아후콱스, 룬워드 2는 무기의 포크산을 추천드릴게요. 스킬과 정복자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보시고 편하게 따라 찍어주시면 됩니다. 용병은 라헤어 메인에 서브는 바라냐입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향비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끝으로 나락 100단 영상이 이어집니다. 제 아이템 명품화 상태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격이나 강화가 제대로 안 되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성능과 탱킹이 된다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명품화 저격과 문양, 정복자 레벨이 오를수록 이 빌드의 고점이 무섭게 오를 겁니다. 이후에 심화 버전도 게임 열심히 해서 가이드 해드릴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It's too late to repair what we made. What can I do? Time flashed by and I Woke up on the other side of the moon. The sun don't rise, all the light is gone from me and you. Time flashed by and I woke up on the other side of the moon. The sun don't rise, all the light is gone from me and you. It's a shame to watch us fade away, but all the beautiful things we made are great. I have tried to give you my life, but you can't see in the dead of the night. I'm alone, I'm scared, where'd you go? What can I do? Time flashed by and I woke up on the other side of the moon. The sun don't rise, all the light is gone from me and you. Time flashed by and I woke up on the other side of the moon. The sun don't rise, all the light is gone from me and you. Ooh. Ooh. Don't you think this is starting to wear on me?
You've been raining down like hail on me. I have tried to give you my soul, but you can't love something you own. It's too late to repair what we made. What can I do? Time flashed by and I woke up on the other side of the moon. The sun don't rise, all the light is gone from me and you. Time flashed by and I woke up on the other side of the moon. The sun don't rise, all the light is gone from me and you. It's a shame to watch us fade away, but all the beautiful things we made are gray. I have tried to give you my life, but you can't see in the dead of the night. Alone, I'm scared, where'd you go? What can I do? Time flashed by and I woke up on the other side of the moon. The sun don't rise, all the light is gone from me and you. Time flashed by and I woke up on the other side of the moon. The sun don't rise, all the light is gone from me and you.
Don't you think this is starting to wear on me? You've been raining down like hail on me. I have tried to give you my soul, but you can't love something you own. It's too late to repair what we made.